이천이십 년 팔월 십칠일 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자정 능력을 회복하라. 하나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랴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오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사랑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네, 또 여러분들을 어, 지난주에 못 봐서 너무 아쉽기는 했지만 또 이렇게 영상으로 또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어 너무나 기쁩니다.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볼 텐데요. 오늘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음행하는 자들은 교회 안에 음행하는 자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인데 음행을 하고 있는 거죠. 교회 안에 형제 자매들인데 그들이 음행을 하고 탐욕을 부리고 우상 숭배를 하고 모욕하고 술 취하거나 빼앗는 일을 한다면 그들과 사귀지도 말고 함께 먹지도 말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밖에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좀 뭐 편하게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교회 안에 우상 숭배하고 죄를 짓는 거룩함을 방해하는 자들에게 오히려 단호하게 세게 어, 따끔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교회 형제 자매들의 거룩함을 어, 무엇보다 중히 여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교회 밖이 뭐 아무렇게나 괜찮다 이게 아니 이건 아니지만 어, 교회 안에 형제 자매들의 거룩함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유기적 공동체죠. 우리는 한 몸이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어, 몸된 지체, 우리는 몸된 지체입니다. 한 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며 살아가는 공동체입니다. 아픈 곳이 있으면, 우리가 몸이 아픈 곳이 있으면 얼른 치료를 받아야죠. 몸에 아픈 곳이 상처가 났으면 약을 바르고 소독하고 약을 바릅니다. 상처난 곳을 치료를 얼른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를 위해서도, 나 자신을 위해서도 죄를 끊어내고 치료받아야 하지만 우리가 한 몸이기에, 유기적 공동체이기 때문에 나와 한 몸인 한 공동체, 나와 다른 지체, 한 몸인 다른 지체를 위해서도 거룩함을 유지하고 죄를 끊어내고 상처난 것을 치료받고 소독하고 치료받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그리고 또 나를 위해서 오늘도 거룩한 하루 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을 의지하며 거룩함으로 나아가도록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거룩함을 구하고 거룩함으로 무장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 앞에 가지고 가는 무기, 거룩함이에요. 거룩함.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승부할 수 있는 그 무기, 거룩함입니다. 세상보다 더 무엇을 잘하려고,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더 잘하려고 하는 거, 그런 것도 있죠. 좋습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 우리 스스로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이 그 어떤 무기보다 강력한 어, 무기가 됩니다. 거룩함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거룩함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거룩함으로 나아갑시다. 거룩함 우리의 무기입니다. 사랑합니다.